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마 저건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저는 오늘 드디어 제 베스파를 만나러 베스파 이스트 매장으로 가고 있어요. 원래는 화요일날 출고를 받기로 했는데 요즘 계속 장마랑 뭐 비가 와가지고 어, 출고를 못 받다가 오늘은 또 비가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가가지고 데리고 오려고 어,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베스파 이스트 매장에 도착해서 제 베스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사실 나름대로 예명을 지어놨어요. 태명, 아기들 태명 짓듯이 베롱이라고. 제 자동차 이름이 니롱이거든요. 그래서 베롱이로 지어놨는데 이렇게 베롱이를 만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매장이 엄청나게 커요. 보시면 거의 베스파 천국이라고 볼 수 있죠. 요렇게 top box도 있고, 그리고 진짜 세-, 베스파는 이거 하나 잘하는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예뻐. 알록달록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진짜. 특히 이거 The Red Edition 진짜 예쁜 것 같아. 아마 제 흰색 베롱이를 살 때 돈이 좀 더 많았으면 전 이, 아, 이거 샀을 것 같아요. 휠도, 휠도 빨강, 시트도. 음, 진짜 예쁜 것 같아. 바깥에도 주인을 기다리는 많은 베스파들이랑 이렇게 피아지오 로고. 그리고 음. 아, 이것도 션 우더스푼 그 limited인데 시트 색감이랑 알록달록해서 되게 이쁘긴 한데 이건 엄청 비싸요. 나는 못 사.
아, 완전
근데 여기 보시면 들어왔다가 꺼져요. 얘는 먼저 이렇게 먼저 꺼지면은 시동을 걸어 주셔야 되고, 네.
네. 아,
그다음에 경고등들 세 가지 보면은 에이비에스 경고등, 얘는 오일 압력 센서 경고등, 얘는 주유 fuel 경고등.
네. 네.
얘 에이비에스는 주행하지 않을 때는 작동을 안 하는 애예요.
네.
그래서 주행이 시작돼야지 얘는 불이 꺼질 거예요.
불이, 음,
그리고 요거는 압력 센서라서 이제 시동이 걸려야 엔진 내부에 압력이 생겨서 정상일 때는 꺼지는 거고, 근데 시동이 걸었는데 얘가 안 꺼진다고 하면은 엔진 오일 양이 압력이 부족해서 뜨는 거라서 운행하시면 안 돼요.
네. 꺼, 네. 어, 네.
어.
맞습니다.
얘는 당연히 주의를 해야 꺼지는 거고, 어.
네.
그리고 엘시디 창은 이게 주유 게이지가 맨 위에 부분, 그리고 토탈 적산거리, 밑에는 시계, 그리고 토탈 적산거리가 이 모드 스위치로 짧게 누르면은 트립으로 변경이 돼요.
아, 네. 네. 네.
트립은 미터 단위로 이제 거리 측정해 볼 수 있는 기능이고, 그 해당 트립에서 이 모드 스위치를 길게 누르시면은 영으로 리셋이 되고, 예, 미터 단위로 쓸 수 있는 거고, B까지 있어요.
네. 리셋.
A랑 B.
네.
그리고 토탈에서는 길게 누르면은 밑에 시계 조정할 수 있어요.
네.
시계는 짧게 눌러서 길게 누르면 또 분으로 넘어가요. 그럼 또 짧게 눌러서 맞추시면 되고, 지금 오십 분이라 오십 번 눌러야 돼요.
어, <laughs> 하필이면, 하필이면.
네, 하필 오십구 분 아닌 걸 감사하게 여깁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서 또 길게 누르면은 세팅 끝.
네.
네, 시계는 이렇게 추후에 맞춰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 스위치들은 상향등, 하향등 스위치 변경할 수 있는데, 상향등 켜지면은 상향등 표시등 들어올 거고, 평소에는 상향등 켜고 다니실 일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동차랑 똑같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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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향등 켜시면은 이제 앞차가, 예, 예, 그리고 평소에 하향등은 아무 표시 안 뜨실 거고, 패싱 쌍라이트 기능, 예, 따로 있고, 그리고, 예, 뭐 만져보세요.
불편해하죠. 아, 네. 음, 네.
그리고 이 turn signal 좌측 우측인데 이게 특이하게 비상등처럼 나와요.
음,
근데 비상등이 아니라 얘가 표시등이라서 좌측 우측 화살표가 나눠져 있지 않고 그냥 turn signal이 켜져 있다라고만 알려주는 거고요.
아, 네. 아,
사용자가 직접 좌측으로 켰으면 좌측 켜져 있다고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음, 네.
예, 그리고 끌 때는 가운데 버튼 누르셔야 되고, 비상등은 따로 없어요.
그럼 비상은요?
이게 자동차랑 틀리게 소형 스쿠터들은 제조사에서도 비상등이 필요 없다고 판단을 해요.
없어요. 네.
왜냐면은 작기 때문에 차가.
아,
도로에서 비상 상황이 생기면은 멈추는 거겠죠?
네.
그럴 시에는 도로로, 에, 저 뭐냐, 인도로 다시 끌고 나올 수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크지 않으니까.
아, 맞아요.
그래서 필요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만들지를 않은 거예요.
음, 네네.
음, 그리고 요거는 크락션이고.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전원이 들어가 있을 때에도 요 버튼들은 다 누르면은 작동을 하니까 신호 대기 중에도 시트도 열 수 있고 요 앞쪽 도어도 열 수도 있고.
네. 네. 어, 네네. 이건 뭔데요?
그리고
아, 이거 시동 걸 때 이렇게 당기면서 누르는?
그거는 시동 버튼. 네, 시동 버튼. 이제 브레이크, 시동은 브레이크 잡고 버튼만 눌러서 시동 걸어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사이드 스탠드라고 하는 요 스탠드가 있어요.
네.
어, 요거는 이제 내려가 있으면은 시동이 차단돼서 안 걸릴 거예요.
어, 이거요?
항상, 예, 올리셔야지만 걸리고, 이게 내려가 있을 때 안 걸리는 이유는 내려가 있을 때 시동이 걸려버리면 주행하다가 걸려서 넘어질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안전장치로 안전 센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네. 네네.
음, 그거 외에는 이제 기능들은 전부고, 이게 키는 항상 close 하셔야 돼요. 자동차처럼 키 on 해놓으면은 방전돼요.
네. 어, 오케이. 해서 왼쪽으로 돌려서 락 걸고 세우고.
네. 네, 그렇게 주차.
이거, 이거 하는 거는요? 그러니까 주, 어, 네.
그거는 제가 나가서 한번 교육해 드릴게요.
네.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보시면은 주차해 놓으시면 여기 깜빡깜빡 거릴 거예요.
네.
요거는 뭐냐면은 immobilizer 코드 경고등인데 이제 인식이 되지 않을 때는 이렇게 깜빡깜빡 거려요.
어,
그리고 키가 인식이 되면은 아예 꺼져요.
네.
점멸이 되는 게 얘가 인식을 해서 시동이 걸릴 준비가 된 건데, 혹시라도 key on이 됐는데 시동이 안 걸렸을 때 체크하실 거는 브레이크를 잡고 버튼을 누르는지랑 사이드 스탠드 올라갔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게 지금처럼 점멸됐는지.
네. 음, 네. 네.
혹시라도 이게 점등되면은 인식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키가.
아, 그러면 키를 다시 그냥 껐다가 오프해줬다 다시 한번 시도를 해봐요?
네, 한번 시도해 보시고 그래도 안 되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laughs> 네, 메인 키로도 한번 해보고 방법들을 한번 강구해 봐야 돼요.
네. 네. 네.
네, 평소에 주차해 놓으면 깜빡일 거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한 사용자가 사, 오 일, 일주일 요 정도 안 타면은 자동 점멸 시켜요, 얘가.
네. 아,
네, 한참 안 타면은 지가 알아서 그냥 꺼트려요.
방전은 아닌 거죠?
네, 방전이 아니라 얘가 방전되지 않게끔 알아서 이제 점멸 시켜버리는 거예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거 외에는 제가 나가서 메인 스탠드 세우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네. 그럼 얘 이제 가요?
네, 나가봐야죠.
어, 안녕, 잘 가.
바이.
<laughs> 아, 저 잠시.